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논산중앙장로교회. 자, 영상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하나, 둘, 셋.
영광 안에 살겠네. 나는 노래하네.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저희 조 이름은 어벤져스인데요. 그 이유는 어벤져스는 다양한 영웅들이 모여가지고 한 어벤져스를 이루잖아요. 근데 저희 조원들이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다 같이 모였다는 의미에서 어벤져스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네, 그렇게 지었어요.
저희 조 이름은 예감조이고 뜻은 예수를 닮아가기 위한 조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조 이름, 예수님을 닮아가자. 예, 주제하고도 굉장히 많이
어떡하죠 했던 저희 마음이 할 수 있죠로 바뀌길 원하면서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좋아요. 네, 우리 박수로. 네. 그러면 한번 우리 조장을 통해서 우리 조 이름 설명 그리고 구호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네, 구호 준비하면 야 하고 구호 외치는 거예요. 자, 구호 준비. 자, 구호 시작. 네, 화이팅. 자, 화이팅. 자, 박수. 어우, 아유, 아유, 그래요. 역시 조장이 아주 그냥. 네, 우리 구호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구호 준비. 구호 시작.
네, 박수! 이야, 그래도 지금 앞에서 했던 조들보다지만 거의 이거는 예, 브로마이드를 들고 나왔어요. 아, 좋아요. 우리 조 이름 들어보고 설명 들어보고 우리 구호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대단해요. 구호 준비! 구호 시작! 파이팅! 네, 박수! 혜빈이에게 우리 조 이름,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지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조가 이기겠다. 3만 원은 8조 거다 라는 마음으로 네, 8조가 이겼죠. 네, 이기세요. 자, 들어가세요. 박수로. 아름다운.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겠는데 <laughs> 꽃 뒤에 숨어있는 웬 애벌레 한 마리가 있어요. 네, 그래요. 여기까지는 꽃인 줄 알겠는데, 네, 그래요. 자, 한번.
수련회를 꽃처럼 아름답게 마무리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그 꽃이 이렇게 생겼나요? 있고, 네, 캄파놀라 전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조구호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꽃처럼 안 생겼지만 우리 남자친구들이 힘있게 외쳐주세요. 너무 뚱해 있어. 알았어, 알았어. 너도 꽃보다 이쁜 걸로 해줄게. 자, 구호 준비! 오, 좋아. 자, 기대가 됩니다. 구호 시작! 와, 박수! 야, 조장님에게 우리 조 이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렇게 지었는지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자신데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과 양을 그려서 그렇게 표현한.
네, 저는 여기 영어로 써있길래 일부러 안 물어봤어요. <laughs> 구호 시작! 아, 네, 박수! 네, 네, 주제에 맞춰서 네, 3, 3.
조 이름은 주전자이고 이유는 <laughs> 주님을 전하는 빛과 소금 같은 자라고 해서.
자, 구호 시작! 네, 박수! 야, 구호만 외치지 않았어요.
솔직히 다 장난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너무 다 진지해서 좀 당황스럽네요. 그냥 말하기 좀 자괴감 드는데 저희 조 이름은 집에 가고 싶죠고요. 저는 다 집에 가고 싶을 줄 알았는데 이거 다 주전자 이런 거 보니까 집에 가기 싫은가 봐요. 저희는 일단 집에
그래요. 네, 내일 모레 꼭 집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름은 어색한 주전자고요. 주전자가 겹쳤는데 저희가 더 세요.
구호 준비! 구호 시작! 네, 와, 박수! 네.
저희 조 이름은 뉴스타트 조고요. 그 뜻은 이번 수련회가 저희의 새 출발이 되어서 주제처럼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나 새 사람이 되자라는 뜻으로 이렇게 조 이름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교회를 1년 이상 다녔다 손 들어보세요. 그럼 지금 당장 예수님이 여기 오셔도 난 구원받을 확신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네, 여기 없죠? 이래서 우리가 여기 수련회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이유입니다.
Yo, man! Wow! 야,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새 사람 위해서 레스큐!
네.
자, 좀 빠르게. 네. 이제 박치가 있는 것 같아요, 박치가. 네, 박자 맞춰서. 자, 다시 한번 박수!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심에 감사 드리며 예수 함께 높이세. 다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 감사. 사랑스러운 주님 찬양해 열방이 경배해 예수님만 지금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자, 이제 여러분 우리 마음의 고백으로 주 사랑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벌써 지치면 안 돼. 자, 여러분 목소리로 We'll jumping 네. 자, 그렇죠? 함께. 자, 2, 1, 2, 3, go! We jumping, shouting, danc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Jump, jump, jump. 네, 하나, 둘, 셋, 넷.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hey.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 사랑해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의 고백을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찬양 받아주소서. 다시 영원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주님 한 번만 더 사랑합니다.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네, 푸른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2년간 저와 우리 친구들이 함께했던 여름 수련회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목사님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추억에 잠겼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작년 여름 수련회만 하더라도 정말 재밌었고 또 유익했고 또 많은 추억들이 쌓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올해도 사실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예전처럼 수련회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좀 많이 제한적이죠. 그래서 너무나 안타깝고 아쉽지만 그래도 여름 수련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물론 예전처럼 진행하지 못하고요. 우리 주일 예배 시간에 동일하게 격주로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가 격주로 예배를 드리면서 여름 수련회를 진행을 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지 못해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 주제는 교회, 우리는 공동체, We are one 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눌 텐데요. 우리 친구들 이번 수련회 기간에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단체 티셔츠를 입게 될 거예요. 우리 푸른교회 중등부, 고등부 모든 친구들이 동일한 색깔, 동일한 문구가 새겨져 있는 단체 티셔츠를 입고 주일날 교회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비전홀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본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그 티셔츠를 입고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푸른교회 친구들이요, 하나라는 어떤 공동체 의식을 우리가 체험해보기 위해서입니다. 본당에서 드릴 때 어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푸른교회 친구들은 단체 티셔츠를 함께 입음으로써 내가 푸른교회 소속이고 나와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는 것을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간에 이 티셔츠를 맞춤으로써 공동체 의식을 한번 느껴보자는 것입니다. 물론 이 티셔츠 입는 것도요, 시상 내역이 있습니다. 반별로 함께 티셔츠를 입고 단체로 사진을 찍으시면 그 사진에 나온 우리 친구들 숫자만큼 이제 점수가 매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꼭 주일마다 8월 한 달간은요, 우리 단체 티셔츠를 입고 오셔야 됩니다. 여름 수련회 8월 2일부터 8월 한 달간 진행이 되어지는데요. 4주간에 걸쳐서 진행을 합니다. 물론 격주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8월 2일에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먼저 비전홀에서 여름 수련회를 시작을 할 거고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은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 주인 8월 9일에 비전홀에서 저와 함께 여름 수련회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격주로 이제 본당과 비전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주일 예배와 동일하게 모이게 되는데요. 본당에서든 비전홀에서든 함께 단체 티셔츠를 입고 반별로 모이셔서 함께 앉아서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 우리는 공동체, We are one 이라는 주제로 정말 이 코로나19 시대에 우리가 교회로 왜 모여야 하는지, 또 교회는 무엇인지 우리가 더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비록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제한되어 있어요. 많이 떨어져 있어야 하고 또 함께 교제하지 못하고 또 이런 행사나 프로그램 같이 진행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라는 사실, 한 교회라는 사실, 교회 공동체의 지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새기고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수련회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현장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8월 2일부터 우리 친구들 현장으로 오셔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고 함께 여름 수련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8월 2일과 8월 9일에 우리 고등부와 중등부 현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